자, 이제 기본편의 다음 섹션으로는 와인을 잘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와인을 이제 열려고 할 때 가장 처음으로 해야 되는 거는 코르크 위에 종이가 덮여 있어요. 그래서 그 종이를 까는 건데 간혹 가다가 이런 게 있습니다. 와인 선물을 받거나 이럴 때 간혹 오는 건데 거의 대부분 쓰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위에 종이를 이렇게 까거나 아니면은 이러한 와인 오프너의 뒷부분에 있는 칼로 이거를 깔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코르크를 뺄 때는 두 종류의 오프너가 있는데 이런 오프너가 있고 이거는 아무래도 쉽고 사용하기 편한 그런 실용적인 오프너고, 그 다음에 이런 오프너는 소믈리에들이 더 일반적으로 쓰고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더 쉽게 살 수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오프너입니다. 실제 이걸 써갖고 오픈하는 거는 뭐 다른 영상들도 이미 유튜브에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와인을 오픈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제 와인을 따를 때 쓸 수 있는 도구들이 몇 개 있는데 일단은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거의 사실 그냥 와인을 선물 받았거나 이런 선물 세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많이 쓰진 않지만 이거는 와인에 이렇게 여기 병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서 보통 이렇게 와인을 따르고 나면은 그 와인이 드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와인이 좀 흐르잖아요. 이게 와인이 흘러갖고 라벨에 묻어서 그 라벨이 보기에 좀 덜 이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다가 얘를 담아서 이렇게 흐르고 있는 와인 방울 같은 것들을 걸르는, 그래서 이렇게 드립하지 않도록 막는 그런 거고 사실 크게 의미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실제 활용하는 용도가 있는 aerator라는 겁니다. aerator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와인이 산소와 접촉을 하기 시작하면 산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굉장히 잠자고 있던 그러한 향과 맛들이 다시 이제 깨어나기 시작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이런 decanter를 씁니다. 하지만 이런 decanter를 쓸 시간이 없을 때 그것보다 조금 더 간소화시킬 수 있는 게 이런 aerator예요. 그래서 와인을 이렇게 따를 때 가능한 한 그 따르는 과정에서 공기의 접촉을 최대화시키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거고, 그런 것들은 이렇게 그냥 꽂아갖고 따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aerator를 쓰는 경우가 많고 있으시면 거의 저는 쓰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러한 aerator를 써갖고 와인을 더 깨우는 역할을 하고요. 사실상은 더 전통적인 방법은 이 decanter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decanter가 있으시면은 decanter에다가 미리 따라 놓고 한 1시간 정도 따라 놨다가 마시는 게 가장 와인을 살아나게 해갖고 마실 수 있는 방법이고, 근데 decanter가 없거나 아니면 decanting을 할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이 aerator를 써갖고 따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와인을 따라 보겠습니다.
보셨다시피 이런 aerator를 쓰면은 평상시에 그냥 따랐을 때보다 훨씬 더 산소의 접촉이 많고 더 얇은 굵기로 이거를 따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더 산소와 접촉이 많고요. 병 안에 들어가면서도 이렇게 거품들이 나 있는 걸 보시면은 확실히 더 산소와의 접촉이 많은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와인이 잔에 따라져 있어요. It's here. You're in the moment. 이제 와인을 마실 때가 됐는데요. 와인을 마시는 순간은 조금 더 성스러운, 조금 더 엄숙한 그러한 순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마음을 여유를 찾을 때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겪고 있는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이 순간에는 여기에 집중을 할 때가 됐습니다. Fuck everything else in your life. This is the moment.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와인을 마시는 순서는 세 개의 순서예요. 이걸 눈으로 보고 그 다음에 향을 맡고 그 다음에 맛을 느끼는 거예요. 처음으로 이 와인의 색을 볼 때는 이 와인의 색깔, 그러니까 정말 빨간색인지 보라색인지 아니면 주황색빛인지 그러한 어떠한 색깔인지를 보고 진한지 투명한지 어두운지 이러한 것들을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가장 좋은 거는 사실 하얀색 배경에다가 대고 확인을 하는 게 전문가들이, 소믈리에들이나 아니면 와인 평론가들이 이 색깔을 구분하는 방법인데, 저는 소믈리에도 아니고 와인 평론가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테이블에다가 놓고 색을 보겠습니다. 색이 확실히 색깔이 light하고 그 다음에 약간 빨간색에서 주황색 빛깔까지 날 정도의 되게 부드러운 연한 빨간색의 색깔이 나고 있어요. 두 번째로 하는 거는 이제 향을 맡는 거예요. 향을 맡을 때는 처음에 swirling이라는 걸 해요. Swirling이 이렇게 와인을 와인잔 안에서 돌리는 거예요. 테이블 아래다가 이렇게 놓고서 돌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손에 놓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이 돌리는 이유는 단순히 그냥 폼을 잡기 위해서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렸을 때 이 와인이 최대한 공기와 접촉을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정말 그 와인 안에서 숨어있던 향들과 맛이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고요. 이거를 영어로 swirling이라고 합니다. 와인의 향을 맡을 때 많은 사람들이 향을 그냥 이렇게 맡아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정말 코를 가능하면은 그냥 와인잔 안에다가 깊숙이 넣고 와인을 코에다가 가장 가깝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와인의 향을 맡았던 거랑 완전히 새로운, 증폭된, 정말로 살아있는 그러한 와인의 향을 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저희 어머니랑 와인을 자주 마시는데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항상 강조하시는 말씀이 와인은 와인의 맛만큼이나 와인의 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세요. 저도 정말 그거에 공감을 하고 많은 와인 평론가들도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그만큼 향이 와인을 경험하는 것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스텝을 꼭 그냥 뛰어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와인을 따르고 나서는 바로 마시기보다는 꼭 이 향을 음미하는 시간, 그리고 서로끼리 그 향을 묘사를 하고 서로가 느끼고 있는 그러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안에 초콜릿 향이 난다거나 감초 향이 난다거나 아니면 진한 체리 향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을 서로 간에 얘기를 나눠가면서 정말로 서로 그거를 찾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경험을 해가면서 와인을 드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와인을 마실 때가 됐죠. 와인을 마실 때 이전 제 에피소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특이하게 마셔요. 저뿐만이 아니라 사실 유럽 사람들이 되게 특이하게 마셔요. 입 안에서 이거를 막 호르륵 거리면서 그리고 입 안에서 막 여기저기 이렇게 왔다 갔다 스위싱 해가면서 와인을 마시는데, 그 호르륵 하는 이유는 그러면서 입 안에서 이 공기 접촉을 또 한 번 더 닿는 거예요. 그래서 와인이 입 속에서 공기랑 접촉을 계속하면서 그 맛들을 최대한으로 풍부하게 뿜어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또 입에서 일반 사람들이 마실 때는 그냥 혀 가운데로만 마시고 삼키는데 혀 가운데에서 느끼는 경험이랑 그 다음에 혀의 양 옆에서 느끼는 맛들이랑 그 맛들이 실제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입 전체에서 그 와인의 맛을 느끼길 바랍니다. 제가 제 친구들이랑 와인을 마시면서 제 친구들은 한번 누군가 <laughs> 와인을 마시면서 거의 가글링을 하는 수준으로 이렇게 가글링을 하는 수준으로 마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살짝 오반 것 같고요. 그냥 호르륵 하고 입 속에서 스위싱을 하면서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한번 직접 입 속에서 이거를 호르륵 하면서 마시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그냥 빨대가 하나 입속에 있고 그 빨대로 하고 이렇게 공기를 들어 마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입속에 와인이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빨대로 공기를 들어 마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가 처음에는 굉장히 재밌어요. 다들 그냥 서로 친구들끼리 따라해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러면서 하는데 이게 나중에는 진짜 중독이 되고 약간 습관이 돼요. 그래서 한창 와인을 먹기 시작하면은 물을 마시면서도 커피를 먹으면서도 그렇게 호르륵 하면서 마시게 되는 그러한 위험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와인을 드실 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몇 가지 팁이 있는데 우선 레드 와인을 드실 때는 상온에서 먹는 게 가장 맛있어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16도에서 18도 정도의 온도인데 거의 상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대로 화이트 와인은 한 4도에서 8도 사이에 먹습니다. 그러니까 차갑게 먹는 게 진짜 맛있고 거의 일반적으로 냉장고가 한 4도 정도를 된다는 걸 생각하면 거의 냉장고에 넣어놔서 한 2시간 정도를 놔둔 다음에 드시는 게 진짜 그 화이트 와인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레드 와인이랑 화이트 와인 사이에 그러한 마시는 온도가 다르다는 거를 유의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레드 와인을 한번 딴 다음에 코르크를 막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 다음에 다음날 다시 먹으려고 그럴 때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갖고 바로 드시면은 그만큼 맛이 없습니다. 다시 상온으로 돌려놓는 시간을 좀 필요한데요. 그때는 그냥 병을 한 2시간 정도 밖에다가 이렇게 놔둬도 그래서 상온이 되도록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decanter에다가 와인을 넣으면은 한 30분 만에 다시 상온이 되고, 가장 빨리 상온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잔에다가 따라 놓은 다음에 그 잔에 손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 손의 온도를 이용해갖고 이 온도를 다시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한 5분, 10분 만에 다시 와인이 상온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레드 와인은 상온을 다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드시는 게 맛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단 음식, 예를 들어서 단 과일이나 케이크나 이러한 디저트류를 먹을 때 이러한 레드 와인을 드시면은 그 레드 와인이 굉장히 쓰게 느껴져요. 너무나도 그 음식 자체가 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맛있게 먹고 있던 와인도 갑자기 맛이 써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레드 와인을 먹고 있을 때는 가능하면은 단 음식은 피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메인 코스를 다 먹고 나서 마지막에 디저트 같은 거를 드실 거면은 와인은 최소 그 디저트보다 같거나 더 단 와인을 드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디저트 와인이 굉장히 단 이유가 그래요. 그 단 디저트보다 최소 같거나 더 달아야 그 와인이 맛있게 느껴집니다. 만약에 하루 중에 여러 다른 종류의 와인을 마실 거면은 맛이 연한 와인서부터 진한 와인으로 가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화이트에서 레드로 가고, 레드 중에서도 좀 light body한 애에서부터 이제 full body하고 맛이 진한 애 순서로 가는 거가 일반적으로 가장 맛있습니다. 그리고 와인을 드실 때 이 와인 잔도 굉장히 중요한데, 와인 잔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굉장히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그거를 이번 에피소드에서 다 얘기하기 힘드니까 그냥 제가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최소한 그냥 와인 잔을 쓰는 거가 일반 다른 무슨 플라스틱 와인잔을 쓴다거나 아니면 그냥 머그잔을 쓴다거나 이런 것보다 확실히 그 맛과 향이 더 살아나요. 그래서 제가 제 친구들이랑 실제 그런 걸 테스트도 했었어요. 그래서 마트에서 파는 그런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와인잔을 써봤는데 아무리 와인잔의 형태를 하고 있더라도 그런 플라스틱 와인잔에서의 이 생김새나 이런 여러 가지 재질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 향이 이런 제대로 된 와인잔을 먹는 거랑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이 와인잔을 써서 와인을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나는 너의 알라딘 아니야. 지켜주는 알라신도 아니야.